안녕하십니까, 닥터배치과 대표원장 배승환입니다. 오늘은요, 사랑니 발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약 십여 년 전에요, 제가 레지던트와 군의관 시절에 하루에 매일 한두 명씩 꼬박꼬박 뽑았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 사랑니 발치가 저에게는 대수롭지 않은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요, 이십여 년 전에 제 사랑니를 뽑을 때 기억을 하면요, 아주 아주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의사 입장이 아닌 환자 입장에서 사랑니 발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사랑니 발치는 도대체 언제 해야 할까? 그리고 왜 해야 할지 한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랑니 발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중에 첫 번째로요, 사랑니가 가지런하게 난 경우입니다. 자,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요, 사랑니가 어디 있을까 싶을 겁니다. 자, 흰색 동그라미가 쳐진 다음 사진을 보시면요, 이 사랑니가 잘 보이죠? 이 큰 어금니가 세 개가 있으면요, 가장 뒤쪽에 있는 어금니가 바로 사랑니입니다. 이런 경우는 발치를 하지 않고 지켜보기도 하는데요. 단 제가 치과의사를 십 년 이상 하면서 이 사랑니가 워낙 안쪽에 있다 보니 올바르게 난 사랑니더라도요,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대개 썩어 있답니다. 즉 대부분은요, 안쪽까지 관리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칫솔이 가장 뒤쪽까지 들어가기가 힘들기 때문이죠. 어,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요, 치과에서 정기검진을 하시고요, 안쪽이 썩었거나 한 번씩 아플 경우에는요, 발치를 권유드립니다. 사랑니 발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두 번째 경우입니다. 이 사랑니가요, 뼛속 깊이 묻어져 있는 경우, 만약 불편감을 느낀 적이 없으시다면요, 발치를 안 하셔도 됩니다. 엑스레이 사진을 보실게요. 이 위턱뼈 사랑니가 아래쪽에 잇몸뼈 상방으로 깊이 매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세균이 침투하기가 힘듭니다. 자, 다음 사진을 보시면요, 아래쪽 사랑니입니다. 에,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에도요, 세균이 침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지켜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진단은 치과에 가셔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다만 물혹이 생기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요, 치과 검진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대부분 무리 없이 진행이 됩니다. 아주 드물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사랑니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이 사진을 보시면요, 치아와 치아 사이에 이 음식물이 자주 끼게 됩니다. 이 잘 청소해준다고 하더라도요, 이 사이에 틈에 음식물이 끼게 되면요, 청소가 용이하지 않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되게 잇몸이 붓게 되죠. 이런 경우도 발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 사랑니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 두 번째입니다. 이 사랑니 때문에 앞치아가 썩는 경우가 있죠. 이 사진 한번 보실게요. 이 사랑니 앞쪽으로 음식물이 끼고 세균이 침투하면서 앞쪽 치아까지 썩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위로 사랑니가 점점 이동해서 앞치에 엄청난 데미지를 입히고 있죠. 이 사랑니는 아깝지 않은데요. 그 앞에 치아까지 발치하게 되면 임플란트를 해야 합니다. 너무 속상하죠, 그죠? 이 자기 치아만큼 소중한 것이 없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사랑니 발치를 시행하길 바랍니다. 이 사랑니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 세 번째입니다. 사랑니가 똑바로 났지만 부분적으로 맹출된 경우입니다. 이 부분적으로 노출된 경우에도 잇몸이 붓고 아플 수 있습니다. 이 붓고 아픈 증상이 두세 번 정도 증상이 반복된다면 발치를 꼭 시행해야 합니다. 이 자칫하다가는요, 이 아래 사진처럼 사랑니뿐만 아니라 앞 치아까지 썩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 그렇다면 사랑니는 왜 뽑아야 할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가 되지 않으면요, 앞에 치아까지 썩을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꼭 사랑니 발치를 해야 되고요. 이 두 번째로 음식물이 끼면서 냄새가 심하게 날 수 있습니다. 이 사랑니는요, 주로 사랑할 나이 약 스무 살 때 많이 나게 되는데요. 구취가 생기면 안 되겠죠?
질문 있어요.
네네.
사랑니는 언제 뽑아야 하나요?
아, 이 사랑니는요, 오늘 뽑는 것이 내일 뽑는 것보다 유리합니다. 이 나이가 들수록요, 이 사진과 같이 사랑니는 뼈와 유착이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뽑게 되면요, 아무래도 발치할 때 조금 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 걱정 마시고요, 한 번이라도 불편했던 적이 있으면 근처 치과로 가셔서 검진을 꼭 받아보시고요. 많이 무서우시다면 닥터배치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사랑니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발치 꼭 미리미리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